새벽 제단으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힘 빼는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보혈 찬송이 힘 빼는 방법이라 그랬지요. 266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갈급한 심령으로 새벽 제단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 최고의 은혜의 시간 되게 해주시고 내 힘 빼고 내 것 내려놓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주인을 바꾸는 귀하고 복된 예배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찬양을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와 이 예배를 하나님 흠향해 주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의 심령 심령마다 모든 불신앙이 떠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한 새벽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본문 보겠습니다. 시편 86편 1절에서 17절. 본문 읽고 중요한 내용을 우리 살펴보고, 기도수첩 내용은 제가 시간이 되면은 같이 한번 살펴보고 안 되면은 본문으로 이렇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조금 길지만 우리 한 절씩 교독합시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죄를 다하며 지도를 사랑하는 주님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이 주를 부르짖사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혀에 은혜를 베푸시고 내가 간구하는 자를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주의 중에 주와 같은 자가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음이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그들로 선한 위대하사 기이한 일을 행하시니 주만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시로 주를 찬송하며 주의 은혜를 노래하리이다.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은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허망한 자의 이리가 내 영혼을 찾았사오며 자기 앞에 주를 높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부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내게 힘을 주시고 주의 이름을 위하여 구원하소서.
같이 읽습니다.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예. 시편 다윗의 시지요. 제목은 힘 빼라, 힘 빼라. 예. 요 내용에 보니까 이 참 다윗이 그 아주 절박하고 급박하고 위급한 그런 가운데서도 온전히 다윗 자신은 없어지고 사라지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내용으로 간절히 간절히 그렇게 기도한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이 내용이 보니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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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라는 내용이 세 번 나오더라고요. 그러고 응답하소서 두 번 나오고, 우리가 가장 필요한 것은 힘 빼는 방법이 우리 스스로 잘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은 가능하지요. 예. 은혜 주시면은. 그래 힘 빼라는 이 내용을 제가 가만히 묵상하면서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브라함부터 전부 힘을 다 뺐더라고요. 자기 의대로 살아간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 다 불신앙하고 세상 가운데 빠져서 불신앙 가운데 빠져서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그런 은총을 받아서 모든 힘을 다 빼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런 역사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브라함부터 뭐 요셉, 모세, 다니엘 전부 다 자기 힘 다 빼고, 다시 말해서 주인을 다 바꾼 거지요. 예. 힘 빼라라면은 힘 빠집니까? 저는 잘 안 돼요. 예. 되다가 안 되다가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구원은 받았지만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만은 우리가 입술로 고백은 하지만은 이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 죄 가운데 살아가면서 내가 가진 이 의, 내 고집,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이 모든 생각들이 다 그냥 주인이 바뀌어서 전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힘 뺀다 이 말은 내 몸이 바다에 우리가 이래 빠져서 힘 빼면은 둥둥 이래 물에 뜨잖아요. 바닷물에. 그게 바로 힘 뺀 상태더라고. 예. 힘이 빠진 상태는 성령 충만한 상태다. 저 혼자 그래 생각합니다.
에스겔서에도 그런 내용이 나오지요. 물이 발목까지 찼을 때, 무릎까지 찼을 때, 배까지 찼을 때, 가슴까지 찼을 때, 그때 내 힘이 남아있는 거 아닙니까? 힘을 완전히 빼면은 물에 둥둥 떠지요. 파도가 치든지 바람이 불든지 살든지 죽든지 망하든지 흥하든지 쇠하든지 강하든지 완전히 물에 그냥 둥둥 뜬 상태. 갈라디아 2장 20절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은 분명히 그렇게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 마음속에 생각 속에 남아있는 이 모든 이 세상적인 것, 창세기 3장, 6장, 11장 이것을 빼는 방법은 흑암 꺾는 기도를 하고 또 보혈 찬송을 부르고 내 이 복잡한 생각을 멈추고 은혜 속으로 들어가라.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말씀 받았는데, 그러면 힘을 빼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는데 이게 잘 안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 어떤 상황, 내 생각이 이 사단 마귀에게 속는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적용하고 힘 빼는 연습, 내가 죽는 연습, 갈라디아 2장 2절로 이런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주권보다 강하기 때문이다 그랬고, 하나님 말씀을 참고만 하기 때문이다 그랬고, 사실은 우리가 선포되는 말씀 통하여 아멘하고 은혜는 받지만은 교회 문 밖에 나가면 <laughs> 또 우리 상황이 바로 바뀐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참 하나님께 집중하고 늘 뭐 문제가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문제 가운데 살아가는데 문제 가운데 살아가면서 온전히 하나님 바라보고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고 또 생각나는 그런 성경 구절을 내가 묵상하고 암송하고, 저는 제일 간단한 방법이 찬양을 늘 부릅니다. 찬양을. 예. 찬양을 <laughs> 부르면은 그냥 찬양 속으로 내가 이래 빨려 들어가는 이런 느낌이 이렇게 늘 이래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참고만 하기 때문에 그렇고 복음으로 충분치 못하고 끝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과 보화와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이랬는데, 이런 말씀을 우리가 믿는데 그게 우리 삶에 적용이 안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까지입니까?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조금씩 조금씩 성화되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체질이 뭐 한꺼번에 바뀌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추하고 더럽고 죄 가운데 살고 세상 가운데 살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악한 죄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고 죄사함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의롭다 이라고 그냥 인정만 해놓은 거지 우리 죄가 싹 없어진 건 아니지 않습니까? 죄를 그냥 덮어놓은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 아직 죄성은 남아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안 된다 이 말이지요. 눈이 오면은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하는데 그 눈 속도가 다 하얗습니까? 눈을 싹 덮어보면은, 눈을 벗겨보면은 그 안에는 온갖 잡탕, 오물, 더러운 것이 다 있지요. 예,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연약한 것을 하나님이 강하게, 죄 가운데 빠진 우리 모습을 하나님이 의롭다 이라고 눈으로 싹 덮으니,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제일 내 자신을 이기는 방법이 갈라디아 2장 20절, 그리고 제일 안 되는 게 갈라디아 2장 20절, 내 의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 제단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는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기 위해서, 나는 죽고 사단 마귀에게 속지 않고 성령 인도받고 성령 충만받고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새벽 제단에 나와서 오늘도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믿고 맡기고 따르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랬고, 내 힘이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이 역사할 수 없다 그랬지요. 예. 당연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에 대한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내 힘이 들어가 있는 것을 빼고 정말 십자가 사랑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가 감사해서 눈물이 날 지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늘 생각하면서 기도보다 내 생각이 앞서면은 세상 방법, 인본주의, 또 모든 이런 세상적인 방법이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말씀과 기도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할 수 있다 이거죠. 예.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 백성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거룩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겠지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뭔가 틀리는 우리 모습, 저분은 보니까 뭔가 틀린다. 왜 저렇게 기쁘고 감사할까? 이 정도 되면은 100% <laughs> 전도지, 100% 전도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나도 예수 믿어봐야 되겠다. 이게 100점짜리를 그랬죠. 100점짜리. 예, 우리 100점짜리 전도자 다 됩시다. 예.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힘 빼는 방법은 흑암 꺾는 기도하고 틀린 생각을 멈추고 보혈 찬양 부르고 복음 성구. 그래서 결론은 은혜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내가 혼자 있을 때도 은혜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운전하면서도 은혜의 자리로. 찬양 틀어놓고 운전하면 은혜의 자리 아니겠습니까? 저는 요즘은 매일 아침 강단 말씀을 딱 들고 성경에서 말씀한 대로 골방, 뒷방에 딱 들고 문 딱 닫고 강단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니까 굉장히 좋아요. 예. 매일 읽는데 읽을 때마다 은혜가 다르고 하나님 주시는 그런 은혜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분명히 살았고 운동력이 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며 하나님께 집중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하나님 우리는 약합니다. 연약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바로 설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도 새벽제단에 아버지 앞에 나왔는데 하나님 나에게 새 힘을 주소서, 주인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소서, 하나님 약속하신 성령 충만 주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 바랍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개인 기도하시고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